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In-N-Out 어, 햄버거 먹으러 왔는데요. 어디 좀 이렇게 가는 도중에 갑자기 In-N-Out이 있어가지고 바로 들렸습니다. 여기는 앉아서 먹는 데가 없고요. 그냥 여기서 시켜가지고 바로 뭐 서서 먹는 데 같아요. 아, 여기 먹는 데 있네. 저기 먹는 데네요. 와, 말도 안 돼. 이런 데 저도 좀 처음 보네요. 여기가 아주사 쪽인데요. 지금 산에 올라가는 길에, 지금 캠핑을 하고 올라가는 길에 In-N-Out이 딱 보여가지고 바로 들어왔습니다. 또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세트로 먹는 게 제일 낫죠? 저는 어, 치즈버거 세트 넘버 투를 먹겠습니다. 치즈버거가 더 나을 것 같아요. 더블 더블이 여기 사 불 삼십오 전 이렇게 되네요. 자, 자, 그럼 뒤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겠습니다. 와, 엄청 열심히 일하시는 것 같아요. 와, 와, very nice. 저 보세요. 오, 손님이 엄청 많아요. 계속. 근데 거의 다 드라이브 스루로 와가지고 차로 그냥 거의 픽업만 하는 사람들이 많네요. 와, 계속 저기 만드는 거 보세요. 와, 이게 진짜 오리지널이죠, 그죠? In-N-Out. 여기는 거의 뭐 시골이에요, 시골. 오, 이제 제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와, 한 삼십 분 기다리네요, 삼십 분. <laughs> 야, 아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아, 진짜 장사 너무 잘 되네요. 와, 돈을 완전 긁어 모으는 것 같아요. 여기는 이게 유명하죠, 그죠? 옐로우 칠리 요게. 요게, 다른 데 가면 이거 무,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주네요.
아, 햄버거. 아,
와.
아, 엉덩이 완전 뜨끈뜨끈해.
자, 그러면은 먹어보겠습니다. 먹어요. 너무, 너무 큰데요, 이거? 먹기가 좀, 음.
그 뭐야, 바이,
아, 안에 빵하고, 이게, 예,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.
바이타스는 좀 먹었어요?
이 소스하고. 그죠? 얘네들은. 음. 근데 엄청 커요. 음. 맛있습니다. 음. 아. 한번 먹으려고 그러면 너무 힘들어가지고. 아, 힘들어, 힘들어. 먹기가.
아, 여기 맛있다.
음. 아, 음.